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셀퍼럴닷컴에서 제공하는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트레이더분들이 셀퍼럴닷컴을 통해 하루 평균 $500, 한화로 약 70만원 상당의 수수료를 환급받고 계십니다. 현재 업계 최저 수수료 및 최대 요율로 페이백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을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셀퍼럴닷컴 회원가입 절차입니다. 먼저 주소창에 셀퍼럴닷컴을 입력하시거나 영상 하단에 더 보기 또는 댓글에 있는 링크로 셀퍼럴닷컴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자주 쓰시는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인증코드 발송해주시면 됩니다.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로 인증 메일이 발송됩니다. 메일함을 확인하셔서 도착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6글자 이상으로 설정해주시고 성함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셀퍼럴 계정을 만드셔야 합니다. 셀퍼럴닷컴 홈페이지에 보시면 바이비트, 비트겟 등 다양한 거래소 리스트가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래소 계정으로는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새로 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각 거래소별로 페이백 요율과 수수료 요율이 보기 쉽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꼼꼼히 비교해보시고 원하시는 거래소를 클릭하세요. 왼쪽에 보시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가 있습니다. 각 거래소마다 적용되어 있으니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해당 거래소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과 함께 페이백 요율, 수수료율 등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지를 조금 내리다 보면 수수료 환급 시기에 대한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 환급은 매일 오후 2시에 셀퍼럴닷컴 홈페이지에서 UID를 조회하시면 환급액 조회 및 페이백 신청이 가능합니다. 블로그에는 각 거래소별로 상세한 가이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미 거래소 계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거래소마다 가이드가 있으니 어려운 부분 있으면 보고하시면 됩니다. 모든 가입이 완료되었으면 셀퍼럴 계정 UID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연동이 완료되기까지는 최대 하루 정도 소요될 수 있습니다. UID 연동 전에 거래를 하셨더라도 페이백은 적용되니 안심하시고 거래는 평소처럼 자유롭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절차만으로 여러분은 거래 수수료의 상당 부분을 환급받아 더욱 효율적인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셀퍼럴 이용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채널을 통해 실시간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